이거는 C로 가야 되겠는데요? C로 가갖고 알박기를 해서 저 심화가 잘하는 클랜이구나. 쟤를 먼저 빨리 따야 되겠네.
눕?
네, 누. 쟤를,
난 눕 잘하는 거 못 봤어.
아니, 클랜, 저기 클랜 애들이, 누 애들이 좀 하더라고요.
네, 내가 보았을 때 눕은 진짜 눕이던데.
그래요?
응.
아, 이건, 아, <laughs> 걔네들은 하여튼 눈 뭔가 보다, 그러면. 얘네들은 다른 애들인가 보다. 하여튼, Clan rating이 높아요.
연막 열어칠까?
형님, 저 C로 갈게요, C.
아니, 아, C.
네, 우리 C로 네.
아, C에 고추 없네. 아, C로 가야 되네.
연막 안 쳐도 돼요, 형님. 저 여기 가서 알밖에 할게요.
음,
아니야. C 구축은 여기 가서 스포해야 돼.
그럼 C, 저 뭐야. 포기하고, 그러면은?
응.
완전 딜하려고. <laughs> 딜이 눈이 멀어갖고, 구축의 본연의 임무를 포기시키는. 아, 그래야 되겠다, 근데.
레이더가 나.
우스터가 두 대라. 그게 낫겠네요, 차라리, 형님. 여기 나가.
초반에 들어가면은 죽어. <clears throat> 기어링은
저는 그러면 여기서
힘들어.
살 수 있어요.
알바끼.
형님, 게리를 몰.
여기서 알바끼.
살 수 있어요.
<clears throat> 내가 피를 빼,
제가 여기 가서 알바끼 해갖고, 레이더 돌릴게요.
내가 피를 좀 빼줄까? 아드레날린 터지라고?
그거는 그래 하면 안 되지. 살아야 되는데 피를 빼준다니. 뭐, 희랑도 아니고, 전함도 아닌데.
<laughs>
이 완전 그 목의 직원의 행포예요, 행포.
그러면 스타는,
신고를 넣어야 돼.
스타야, 너도 아드레날린을 원해?
예. <laughs>
아, 짬내 걸렸어요.
아들이 날리고 뭐고 저 쏘는 순간 형님 핑크 되면서 자침되는 거예요.
한번 볼까?
<laughs> 짬내 오케이.
짬내 어디쯤에 있어요?
짬내 없어요. 춘향이 짬내다 가지는 거 봤어요.
자, 어뢰 살포했어요.
일단 C 제가 감쌀게요, 레이더.
그래서 어뢰 살포했어요.
아, 나 탐지됐어 벌써.
탐지됐다고요? 그럼 나 여기 나가면 바로 탐지되겠네.
음.
일단 보자.
제가 나갔어요. <laughs> 밟았다.
아, 하나,
제 라인, 레디, 레, 아야, 심하네.
심화 나왔다, 심화 나왔다. 자, 녹여, 녹여.
아, 어뢰를 내가 저리로.
야, 나한테 날라오는 거 봐라.
그렇지.
맞췄어. 좋아.
뭐야? 오이씨, 원격 제대로 맞았네, 씨. 야, 아타고 너 비켜, 임마. 나 뒤질 것 같아. 빨리 나와, 빨리 나와. 놈들이 어서 와라.
안녕하세요.
어, 고맙소.
야, 빨리 비켜, 비켜, 비켜.
누가 그래 맞은 거야? 스타가 그래 맞은 거야?
야마토, 야마토, 야마토.
아니야, 미주리한테 맞았어.
미주리한테 맞았다고요? 아니에요. 아까 내 저기 위치상 야마토한테 맞은 거예요, 야마토.
우스터다, 우스터.
해바로 가야 되나? 왜 되나? 가야 돼.
아, 저 헬리도 있네.
해바로 갈까?
지금요? 거기 저기 형님 할 수 있겠는데요? 애들 다 들어와고 어뢰 뿌리면은 캡 버려버리세요 그냥.
캡을 버리라니까, 아까부터.
지금 상황 캡 버리는 게 나아요. 여기 우스터도 있고 그쪽에다가 어뢰 잔뜩 뿌려주면 되는 거야.
스탱님, 왜 나가셨어요? 단톡.
아, 진짜, 씨.
뭐를?
단톡.
나 추방했다니까.
내가 내보냈어.
아, 그런 거였어요? 나간 줄 알아.
아, 우스터가 나를 계속 쏘네.
빨리 저 안 가냐?
저 미주리 후진 중.
나 왜 탐지지? 탐지 띄워놨나 본데. 더 이상 나가면 안 돼.
아, 남은 충성도 6 남았다.
우스터도 돌려나 보다. 우스터. 레이더 쿨.
응?
레이더 쿨 20초. 우스터도 돌려나 보다.
형님, 만약에 제가 우스터가 없는데 영구의장 사놓으면 그거 안 없어지죠?
안 없어져. 나중에 우스터 뽑는 순간 바로 착용할 수 있어.
그죠?
레이더 쿨 돌아온다.
4천만 뽑으면 눈 뽑아요, 눈.
우스터 안 보여요?
보이는데, 그, 딱 섬에 붙어 있어서 못 쏴.
똥빵실을 때려버려요. 똥빵실. <laughs>
저 야마토랑 다 나 겨누고 있잖아.
아, 진짜 이거 한방인가?
아야,
우스 또 나와요.
알어. 야마토랑 지금 나 쏘고 있다니까.
야, 시마는 나한테 어뢰 다 썼네.
뭐가.
몬타나는 개꿀이겠다. 빨리 가서 우스터 패. 내가 지금 레이더 켜주잖아.
시마 아까 한 방 맞췄는데.
아, 씨.
시마를 이렇게 못 맞춰? 몬타나. 아이고.
야, 이 코스 다 됐네. 충전이 안 되네.
내가 쐈다, 시마. 근데 야마토가 지금 계속 들어오는데,
아씨, 애들이 왜 안 들어오는 거야? 빨리 들어와, 빨리. 어뢰 한 살고 저기 있다 보네.
아, 저 우스터 저 새끼 저걸 어찌 잡아야 되나. 으야, 아야, 아파, 씨. 미주리야, 아와, 야마토. 너 야마토 너는, 와, 싸가지 없는 새끼.
그렇지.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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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 네 놈이 쏴?
좀 맞아.
정신없이 쏘고 있구나. 정신없이 쏘고. 니한테 어래 가는지도 모르.
그러니까 나 지금,
에이, 우스터야. 아이고, 한 방. 연막 까줘요, 형님. 포즈 안 가요. 스팟 안 되게.
아, 잠겼어.
잠가야 되겠는데요? 아, 계속 오네.
잠궜어.
형 여기 연막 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우스터 저기 있으니까는 쏘지도 못하고, 씨. 나 지금 포 하나 나갔어.
자, 미주리 레이더.
일단은 나 차 밑으로 내려가야 돼.
뉴 히어로.
포가 하나 나가갖고.
오케이, 나온다. 심화까지 나온다. 역시.
뭐, 쏴달라고?
그렇지.
심하? 아, 너무하네. 씨. 니 어뢰 견디고 있었냐?
어려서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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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오케이, 나이스.
네.
됐다.
저 아와 저 자식 잡아.
아와, 옆구리 시원하게 되죠. 오케이.
나 지금 포가 하나 나가서. <laughs> 어찌나 두들겨 쳐맞았는가.
가자.
이제 너 이리 와, 야마토.
이제 야마토도 오면 딱인데.
아유, 야마토 미속 전진이다.
또 오고 있다.
껴가지고 앞으로 전진이 안 되네.
자, 미주리 레이더 빠졌고, 이제 우스터 레이더가 좀 남았는데,
당연하다. 알았어.
또 레이더 있을 거야.
연막 쳐줘?
형님, 그러면은 연막을
어.
여기 앞에다 살짝만 해주세요. 그러면은 내가 대가리 살짝 내밀고 미주리를 팰게요. 연막을 뺄게요. 애들 연막을. 아, 저기 연막이란다. 레이더.
아니, 니 지금 백을 하는 쪽으로 쳐달라고? 아니면 앞으로 나갈 거야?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저 빼개가지고 올라갈 거예요. 이쪽으로. C 쪽으로. 머리를 올릴 거예요. 야마토가 얘가 안 내려올 것 같아요, 지금.
네, 그러면 그렇게 하면 돼.
적군 정보가 필요하다.
아파.
내려오나? 아니, 안 내려오는 것 같은데.
적군 정보.
맥시멈은 말씀이 없으시네.
맥심이 사령관에서 잘라버렸어.
봤지? 저 횡포. 온다, 온다, 온다. 야마토 온다. 오케이. 이런 말이 달라지죠, 형님. 연막 안 쳐도 돼요, 일단. 안 쳤어요?
쳤어, 쳤어. 앞에 미주리도 있으니까.
네. 네. 조심할게요. 네. 조심하고 가야지.
움돌아.
네, 형.
맥심이 잘라버렸어.
왜요?
사령관에서 보디게임 시켰어.
조심해야 돼.
뭐야, 시다 돌렸다.
우리 직원에다가 저거 사람까지
와, 미친.
레이더. 우스터 나온다. 우스터 조심해.
어. 그래서 레이더 쌌네.
배 아파.
안돼, 야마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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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마토야.
아이, 애교 부리기. 앙대, 앙대, 앙대.
피 2000 남았어.
야, 이제 미주리를 갖다 내가 조져버리겠어.
우리 편 뭐하냐.
미주리 코 뺐다. <laughs>
내가 지금 미주리 계속 쏘고 있어.
계속 때리고 있어요. 계속 때려요.
아, 계속 후진하네. 안 나오고.
레이더 빠지. 이제 레이더 없어요 이제.
아, 레이더 빠졌어.
네, 저도 레이더 올인.
지금 우리 지고 있어. 아, 이겼다.
근데 요 근래
얘 내려온다.
순간 역전해.
사람들,
내려온다. 큰일 났다. 나
근데
내려와, 내려와.
도망가야 되겠는데?
요, 요 근래 사람들 좀 되게 많이 안 들어오는 것 같지 않아요?
아, 휴가 기간 때문에 그러겠지 뭐.
디코에?
아, 디코에?
휴가, 아, 아직도 휴가 기간은 아닐 텐데.
좀 그러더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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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도망가야 돼.
간다.
8월 중순 넘을 때까지는 휴가 가야지. 이번 주까지는.
아하, 또 레이더네. 이런. 야마토 나왔어?
앞에 몬타나 있네. 몬타나 때릴 거야, 분명. 버텨보지.
저 가서 C에 알박기가 안 될 것 같은데 클불도 있고. 아우, 쉣이다.
앞에 미주리가 코 박고 있던데,
나 왜 안 움직여? 꼈나?
한 번씩 그 걸리면 깜깜하다.
아이씨, <laughs> 그지?
걸리면.
야, 앞에 클불. 클불이 우리 저기 먹고 있어.
레이더.
아씨.
어씨, 안 움직여.
아씨.
레이더 꺼졌네.
일단 철갑 바꿔.
아, 미주리 안 나오나?
야, 피 900 남았다.
아,
전투기라도 날리자.
가자, 가자, 가자. 움직여봐.
야, 우리 거기 먹든가 해야 돼.
아니, 먹던 게가 아니라 안 움직여, 이게.
아, 한 대 맞아줘.
뭐가 움직여야지 뭘 움짝살싹이라도 하지. 큰일 났다. 나 죽겠는데, 바로. 안 움직여, 안 움직여. 뭐 이런 버그가 다 있냐? 아, 어이가 없네, 씨. 왼쪽이고 오른쪽이고 안 가요, 안 가죠.
연막 까줄게.
후진도 안 돼. 와, 제대로 꼈네, 이거. 버그.
나도 그럴 때 있었어.
큰일 났다. 나 함지에게 들킬 것 같아요. 그래, 뒤로 움직여. 좀만 더.
연막 뒤로 돌아왔다. 잠깐만.
아, 뒤로. 왜 안 움직여 또. 제발 좀 움직이자. 아, 또 탐시야. 또 레이더.
레이더.
아, 씨, 비에 진짜 스팟도 안 되고 환장하건.
씁니다.
아씨, 뭘.
에이,
아, 디모인 레이더를 좀 키든가, 이 새끼야.
감사, 감사. 근데 안 움직여요. 아, 진짜가.
날라오네, 날라오네. 날라온다, 날라온다.
히퍼를 갖고 있어야 되나? 이거 팔아버려야 되나?
이제 움직인다. 다행이다. 이제 움직여.
지금 히퍼를 갖고 있을까요?
보이네.
버릴까요?
뭐를?
히퍼.
야, 랭크전 하려면 팔찌 있어야 돼.
그죠? 아, 함장을 해야 되나? 함장 남는 애들이 있나?
레이더 꺼졌고. 또 들어왔네. 와, 대단하다. 씨발, 레이더 진짜.
당장 다다음 주부터 랭크전인데.
아이씨.
함장 있나? 아, 지금 잘못 집었는데?
아, 미주리 저걸.
아, 미주리 레이더네.
고티 함장을 다시 키워야 되나?
아깝다. <laughs> 거기서 안 꼈으면은, 아씨, 거기서 껴가지고 아깝다.
아니, 여기.
뭐, 지금 룬 개발했어?
아니, 이거 디모인 이 자식은 왜 레이더도 안 켜?
아니, 개발 전이에요?
얼마나 남았는데?
4천이요.
다 했네.
응, 그리고 팔티 함장을 올려야 되나, 아니면은 팔티 함장 갖고 9T로 태워야 되나, 아니면은 새로 함장 하나 키워야 되나, 이러고 있어요.
나이스.
함장을 잘못 찍어놔가지고, 예전에 갖고 있던 것들이.
아, 저 미주리다, 씨.
어차피 우리가 클랜전 했으니까 초기화 될 거야. 클랜전 끝나면은. 그때 초기화해버려.
아,
그래서 다시 찍으면 되지. 아, 아깝다. 우리 이쪽 잘 버텼는데.
6T 바이에른 함장을 데리고 가야 되겠다.
야, 저거 기어링 잡으면 좀 되겠다. 기어링 빨리 잡아, 빨리 잡아.
그 함장 초기 언제 되죠?
클랜전 끝나면은 3일 동안 해줘.
클랜, 클랜,
클랜전이 그러니까 끝나는 기간이 거의 대부분 금요일 날 끝나. 그러면은
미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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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금요일부터 해갖고 월요일까지, 월요일 3시까지 그걸 해줘, 초기화를. 항상 그랬어.
아, 그럼 요번 주는 아니네요.
아니, 배쇄해도 되겠는데, 스팟 안 되는데.
어.
클랜전 할 때 끝나면은 3일 동안 바로 그거 해. 이벤트, 초기화 이벤트.
에이.
아, 이 알코스 마탱 갈렸어.
아, 포가 하나가 나가갖고, 씨. 짜증나게.